돈 쓰는 게 무서워요. 그런데 신기하게도 부자일수록 소비에 더 자유로워 보이지 않나요? 그 이유는 뭘까요? 일. 부자는 감정이 아니라 가치로 씁니다. 스트레스 해소용 쇼핑 X. 이 지출이 나의 목표와 맞나? 지출의 기준이 있는 것, 그게 부자 스타일이에요. 이 경험에 투자합니다. 명품보다 여행, 교육, 네트워크 등 나를 성장시키는 지출에 돈을 써요. 왜냐면 이게 더 큰 자산이 되니까요. 삼. 소비 전에 항상 이 질문. 이건 진짜 필요한가? 지금 사야 할까? 이 습관이 돈을 지키고 나를 지키는 기준이 됩니다. 부자처럼 되는 첫걸음은 부자처럼 쓰는 법을 배우는 것. 감정이 아닌 가치로 소비하세요. 이게 진짜 현명한 소비입니다. 일 분 머니클래스 시즌 이 오늘부터 나의 소비에도 기준을 세워보세요.